오늘 입술 필러를 맞고 왔는데요. 어, 보시는 것처럼 멍 없고요. 그리고 붓기도 거의 없는 것 같고, 근데 다만 지금 말할 때 이 부분이 약간, 약간 따끔? 살, 진짜 사, 살짝 따끔? 이런 느낌이 있어요. 음, 이렇게 웃을 때도 약간 어색하죠? 그리고 이렇게 웃을 때는 괜찮아요. 어떤 특정한 말을 하거나 표정을 지으면 이 부분이 약간 표정, 아, 표, 요, 어, 요, 이런 말할 때 약간 이 부분이 조금 욱신거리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. 말고는 전혀 아무런 부작용이 없습니다. 만족해요. 원래 웃을 때 제가 윗입술이 되게 얇아가지고 이렇게 웃으면 이 윗입술이 다 말려 들어가서 왜 이렇게, 이렇게 웃어졌거든요. 근데 지금은 입술이 있죠? 네. 입술이 생겼습니다. 없던 입술이 생겼어요. 만족!